어, 영덕에 도착했습니다. 진서가 오늘은 제일 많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을. 점심 먹으러 도착했습니다. 국내 코스 요리 전문점.
오, 오, 여기 깔끔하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갑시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네 명이요. 아, 여기 앉으세요. 여기요?
정식 네 개? 메뉴가 그거밖에 없겠지?
정식이 얼마야?
삼만 원.
메뉴가 그거밖에 없겠지? 아니.
아니 그냥 단품 메뉴도 있는데.
간장게장? 정식이 낫겠지 그래.
골고루 먹을
응, 그, 응. 와. 블로그 경쟁이니까 대충 이렇게 찍으면 되더라고 그냥.
와.
잘 먹고 갑니다. 저희가 다 먹고 나오니까 뒤에 또 웨이팅이 생겼어요. 사실 근데 막 좀 웨이팅해서 먹 까지 아닌 것 같은데.
괜찮았어.
어, 괜찮은데.
근데 양이 양이 많고.
보기에는 이뻤는데 좀 입에 들어오는 건 없는 느낌.
음, 보기엔 이뻤는데 막상 먹을 때는 아, <laughs> 근데 배는 불러서 억울해. 근데 그 배는 <laughs> 어, 어.
<laughs> 근데 또 배 안 부르냐라고 물어보면은 또 그건 또 아니야. <laughs>
오후 일정 소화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류굴이란 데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날씨만 어, 밝았어도 진짜 예뻤겠다, 야. 어, 굴이 이게 굉장히 이쁘네요, 여기가.
높이고
<laughs> 아니야, 근데 진짜 따뜻했어. 들어가면 막 십삼 도 막 그렇대. 되게 따뜻하다고. 그래서 겨울에도 좋은 관광지입니다 하면서 그랬단 말이야, 사람들이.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성인 네 명이요.
네 명 이만 원입니다.
가시죠.
네, 우리 김총무.
여기 지역에 해당 안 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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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가지고 계단을 올라가세요.
네.
네.
아, 헬멧 헬멧 쓰네.
어, 줄이 길다.
저기서 헬멧 나눠주네.
음. 헬멧을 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엄청 뭐, 많네. 이러니까 헬멧 쓰라고 한 거네.
오.
떨어질까봐가 아니라 박을까봐.
어, 박을까봐 헬멧 쓰라고.
<laughs> 오, 야, 왜 이래? 오. 아. 어우. 되게 현장직 같으시네요, 되게. 여기 공사 관계자신가요, 혹시? 신기하다, 안에 따뜻하네, 진짜. 물고기가 있어? 어, 있네. 바로 앞에 있네. 심이어 같아.
쏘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뭘 먹고 살아, 여기서? 먹이 달라고 막 있는 것 같아. 이제 기괴하군요.
지옥의 둘리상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 동심 파괴인데?
어떻게 가냐 나는? 난 어떻게 가냐?
근데 케미 저거 잘 가는 거 맞아?
문이 막 이상한 데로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가다 보면 놀라고 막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가. 뭐 하는 거야?
아, 뭐해?
아, 그러고 가야 돼? 지금 그러고 가고 있는 거였어?
어, 가고 있어 지금.
<laughs> 저희 드디어 온천 도착했습니다. 일부러 춥게 가고 있어요. 온천에서 따뜻하게 지지려고. 갑시다.
그러면 혹시 윗도리는 따로 없나요?
안 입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물어봐야지.
아, 그럼 윗도리는 안 입어도 되나요?
<laughs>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죠.
뭐 구매하거나 이럴 것도 없나요?
있네. 비쌌으면 좋겠다.
삼만 육천 원. 포장 한번.
이거 어때 이거? 이거 괜찮은데?
야, 이거 나 집에 많은데 나한테 하나 달라고 하지. 내가.
아, 저 김진도 그냥
오천 원에 오천 원대요?
야, 이거 중고나라에서 천 원, 만 원이면 사.
아, 나도 집에 있어.
그걸 왜 사는 거야? 태훈아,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태훈아, 이런 거 어때?
모르지만 됐어.
<laughs> 아, 이쁜데 왜? 그래, 한번 이거 줘. 이거 다 줘.
기다릴 수 있니?
근데 입어도 된대?
이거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여기 사장님 계시네. 물어봐.
피팅 가능한가? 피팅용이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어디서 피팅하겠다. 어디서 피팅? <laughs> 일로 와서 피팅해.
<laughs> 어차피 벗을 거.
여기서 피팅해. <laughs> 아, 있네. 아, 아 사장님 그냥 비켜주신 거잖아. 아.
와, 아, 멋있어.
바로 flex 하는 거 멋있다 진짜.
와, 역시 저기 직장인인가?
구매력 있는 남자.
직장인은 달라.
와, 울진 기념품을 이렇게 또 사는구나.
와. <laughs> 그러니까. 와.
심지어 더 추워지려고 반팔만 입고 있는 거 봐.
와, 개쩔어.
<laughs>
울진 지역경제 발전에 도움을 이바지하는
와. <laughs> 와, 멋있다
이바지를. <laughs>
와,
진짜. 진짜 멋있다.
자, 이,
어, 봉투도 느낌 있어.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이 래시가드 같은 반팔티 하나 구매했는데요. 굉장히 이쁘죠?
와.
와, <laughs> 삼만 육천 원?
집에서도, 집에서도 입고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멋있다.
근데 민트색 조합 이쁘다.
자, 가보시죠.
<laughs>
Two hours later.
아, 개운하게 온천욕을 마치고 왔습니다. 너무 개운하네요.
가위바위보 실시간으로 할까?
조용히, 조용하게
쿨하게, 쿨하게.
조용하게 조용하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자, 가자. 쿨하게, 쿨하게.
쿨하게, 당연히.
쿨하게, 쿨하게.
아, 태훈이가 옷 사려고 했던 거잖아.
그럼, 그럼. <laughs>
골라, 골라.
너무 비싼데 이거? 근데 생각보다 얼마 안 돼.
좀
해봤자 만
그래.
싸먹는데 나만.
그래. 케미 지가 그렇게 뭐 편의점에서 먹자고 하더니 이렇게 사주려고 그런 거야. 나 진짜 이러면 곤란해.
아니 근데 내가 쟁취한 거니까.
야, 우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우리 굳이 여기 있을 필요 없잖아.
그럼 뭐.
와, 태훈이 옷 산 거부터 출혈 크겠다.
아, 오늘 출혈 좀 큰데. 와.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자 가자.
잘 먹을게.
먹을게.
<laughs>
진짜 이제 저녁 먹고 잘 시간밖에 안 남았어.
음. 아, 온천 잘 즐기고 이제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펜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겨우 잡았어요. 진짜 자리가 없던 곳인데 한 자리 겨우 남아가지고 잡았습니다. 오잉? 그건 뭐야?
화장실 따로 있네.
어, 어 훈훈해.
어, 괜찮네.
음. 깔끔하네. 딱 하루 그냥 쉬기 좋네.
앞에 안경 닦기 쓸래?
나? 좋아 좋아.
아, 근데 뜨끈하니 좋다. 오늘 절절 끓게 자자. 오늘 여기서 그냥 쪄 죽자 다들. 아, 왜 찍는 거야?
맨날 우리 누워있는다고 뭐라 하더니.
아, 어, 저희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원래는 회를 먹으려고 했었는데 다들 회보다는 고기파여서 고기 먹으러 갈 겁니다. 우리 저녁을 먹을 돼지궁뎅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혹시 고기 좀 많이 올려주면 안 될까? 아, 맛있겠다.
엄청 조금 들어가네.
음, 맛있어. 아, 이거 맛있어.
엄청 맛있어 이거.
아, 시원하게 한잔 하시죠.
파이팅.
화이팅!
이제 목화 있다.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저희 잘 먹고 이제 갑니다. 시간이 애매해서 이거는 좀 걷다가 소화도 시키고 하다가 뭐 뭘 더 먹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결국엔 해는 못 봤습니다, 여러분.
준비 끝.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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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났어요. 얘가 얘가 안 일어났어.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사진 또 찍어줘야지. 됐습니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마음이 아프네.
키오스크 여기 있는데?
키오스크 여기 있잖아.
아니야. 아, 아 여기 여기 아, 안에도 있어?
아, 여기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안에서 하자. 개 비싼 거 먹어야겠다. 미니언즈 틴토이 저런 거 사도 되냐?
얘들아 먹고 싶은 거 먹어, 먹고 싶은 거.
<laughs>
나 비싼 거 먹어야겠다.
아, 아, 아메리카노 어때?
아보카도 이런 거 먹어.
아메리카노.
아, 저런 거 왜 먹어?
빨리 골라 얘들아.
잘 먹을게. 울진에 좋은 기억밖에 없다.
아,
아, 잘 먹을게.
아.
서울 가는 길이 심심하지 않겠어, 이거 덕분에. 저희 이제 집으로 갑니다. 네. 거의 다섯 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집에 가야 됩니다.